요즘 밤이 조금 무서웠습니다. 예전에는 밤이 오면 하루가 끝난다는 느낌이 먼저 들었습니다. 불을 끄고 자리에 누우면 몸보다 마음이 먼저 내려앉았고 그렇게 하루가 접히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밤이 다르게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잠자리에 누우면 잠이 올지보다 몇 시에 눈을 뜨게 될지가 먼저 떠올랐습니다. 오늘은 새벽 두 시일까, 세 시일까, 아니면 네 시쯤일까? 시계를 보지 않으려고 눈을 감아도 머릿속에서는 시간이 계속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몸은 누워있는데 쉬고 있다는 느낌은 들지 않았고 생각만 또렷해졌습니다. 아직 크게 아픈 곳은 없다고 스스로 말해보지만 밤은 점점 길어졌습니다. 조용한 집 안에서 깨어있는 시간이 점점 익숙해졌습니다. 누군가와 이야기할 수도 없고 어디로 나갈 수도 없는 시간. 괜히 물을 한 잔 마셨다가 다시 누웠고 괜히 이불을 고쳤다가 다시 돌아 누웠습니다. 잠을 자야 한다는 생각이 오히려 더 몸을 긴장하게 만들었습니다. 예전에는 눈을 감으면 자연스럽게 하루가 끝났는데 요즘은 눈을 감는 순간부터 하루가 다시 시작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부터는 잠을 재우려 하지 않았습니다. 억지로 눈을 감지도 않았고 지금 자야 한다고 스스로를 다그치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깨어있는 시간을 있는 그대로 두기로 했습니다. 불을 완전히 끄지 않고 방 안에 아주 작은 빛을 남겨두었습니다. 숨이 가빠질 때는 잠을 생각하지 않고 숨만 세어보았습니다. 잘 자야 한다는 목표를 그날 밤에는 아예 내려놓았습니다. 그날도 사실 잘 잔 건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중간에 한 번쯤 눈이 떠졌고 잠은 깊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예전만큼 겁이 나지는 않았습니다. 밤이 도망쳐야 할 시간이 아니라 그냥 지나가는 시간처럼 느껴졌습니다. 무서운 밤이 사라진 건 아니었지만 견뎌야 할 밤은 아니었습니다. 아침이 올 거라는 걸 몸이 먼저 알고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오늘도 완벽한 밤은 아닙니다. 여전히 중간에 깨어있고 잠든 시간보다 눈을 뜨고 있는 시간이 더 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예전처럼 밤이 두렵지는 않습니다. 오늘 밤도 그냥 이렇게 지나가면 됩니다. 이 채널은 누군가를 가르치려 하지 않습니다. 정답을 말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같이 밤을 건너는 이야기를 조용히 남깁니다.